본 영상은 가정폭력 신고 상담 전 피해자의 형사 절차상의 권리 및 기타 지원 제도를 민원인 입장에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기 위해 제작한 것으로 시청 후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거나 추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담당 수사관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형사 절차상 권리 안내. 경찰은 가정폭력 범죄에 엄정히 대응하고 있습니다. 가정폭력 행위자는 원칙적으로 형사처벌되나 범죄의 유형, 피해 등을 고려하여 가정보호사건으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. 보호처분의 유형은 피해자에 대한 접근 행위, 친권 행사 제한 등이 있습니다. 가정폭력 재발이 우려되는 경우 피해자 또는 법정 대리인은 경찰관에게 가정폭력 행위자를 대상으로 한 임시조치 신청을 요청하거나 이에 관하여 의견을 진술할 수 있습니다. 임시조치 신청을 받은 판사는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임시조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. 가정폭력 행위자가 주거로부터의 퇴거 등 격리, 100m 이내 접근 금지, 전기통신을 이용한 접근 금지, 의료기관의 치료위탁, 경찰관서의 유치장 또는 구치소의 유치, 상담소 등의 상담 위탁이 있습니다. 접근금지의 임시조치 결정을 위반하는 경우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가정폭력 재발 우려가 있는데도 긴급하여 법원의 임시조치 결정을 받을 수 없을 때에는 경찰관에게 주거로부터의 퇴거 등 격리, 100m 이내 및 전기통신을 이용한 접근 금지에 해당하는 긴급 임시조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형사 절차와는 별개로 피해자는 가정법원에 피해자 보호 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피해자 보호 명령은 이때 피해자 보호 명령 결정을 위반하는 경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피해자 지원 제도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여성 긴급전화 1366을 통해 24시간 언제든지 상담을 받을 수 있고 각 지역의 쉼터, 병원, 법률기관, 정부기관 등으로 연계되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해바라기 센터에서는 24시간 상담, 신속한 증거 채취 및 응급의료 지원, 피해자 조사, 형사 절차에 대한 정보 제공 등 법률 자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이주 여성은 다누리 콜센터를 통해 24시간 통역 및 상담 지원, 쉼터 입소와 의료, 법률 지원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이때 중국어, 베트남어, 필리핀어 등 다양한 언어의 통역 지원이 이루어집니다. 전국 각지의 가정폭력 상담소에서는 전문 상담 후 보호시설 연계 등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법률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 대한법률구조공단, 한국가정법률상담소 등을 통해 가정폭력 관련 형사, 민사, 가사소송 관련 법률 지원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기타 정보 알림 안내. 가정폭력 행위자와 주민등록지를 달리하는 경우 주소지가 노출되지 않도록 시군 구청장에게 행위자에 대한 주민등록표 열람 또는 등초본 교부 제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유출된 주민등록번호로 인하여 피해를 입거나 입을 우려가 있는 경우 관할 시군 구청장에게 주민등록번호의 변경 및 변경된 번호의 공시 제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가정폭력 피해자, 신고자, 목격자, 참고인 및 그 친족 등이 반복적으로 생명 또는 신체에 대한 위해를 입었거나 입을 구체적인 우려가 있는 사람은 신변보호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신변보호가 필요하신 경우 담당 수사관을 통해 의뢰해 주시면 절차를 거쳐 지원해 드립니다. 경찰관은 공정하고 철저한 수사와 피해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